2024년 7월 8일 이사야서 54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과 기도 그리고 나눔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오늘 나눌 본문 말씀부터 함께 듣겠습니다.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우리가 지난 본문을 떠올려 보면은 회복되는 여인을 통해 이스라엘은 어떻게 회복될 것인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주의 백성으로 복권시켜 주시며 또 그들에게 성경 속의 놀라운 사건들을 다시 경험시켜 줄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이스라엘은 주의 백성으로 온전히 회복되어지게 될 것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앞으로 어떠한 일들을 겪게 될 것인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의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교회를 다니게 되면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구원을 받음에 따라 우리는 그에 걸맞는 신앙생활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순간부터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그리고 살아가게 될 것인지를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의 백성들은 계속적으로 주의 말씀을 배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적으로 말씀을 보며 묵상하고 나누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3절 말씀에서는 내 모든 자녀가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다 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는 큰 평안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는 여호와께 교훈을 얻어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러한 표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은 주의 자녀임과 동시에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그냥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배우고 성장함으로 예수님을 닮아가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갖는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 교회 및 하나님 혹은 말씀에 대한 호기심을 갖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개인의 의지 및 주변의 권유로 교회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교회를 다닌다고 하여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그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또 그 주님과 동행할 것임을 결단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 우리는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희망을 갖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우리는 영적인 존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소개해주는 하나님을 알아가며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이 바로 구원을 얻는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을 통해 말씀의 조명을 얻고 또 기도 속에서 주의 감동을 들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함으로 주 안에서 올바른 방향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분명 말씀을 가르쳐주고 도와주는 동역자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게 동역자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을 알고 나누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믿음 생활을 가지면서 좌충우돌의 신앙생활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믿음의 안정기를 가짐으로 평안 속에서 주가 인도해 주시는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최종적으로는 주의 부름에 따라 저 천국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지요. 여기까지가 바로 우리가 갖게 될 신앙생활의 모습인 것입니다. 즉, 단순히 교회를 다니고 입술로 예수님만 믿는다라고 하여서 자연스레 구원이 얻어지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믿음에 따라 삶의 변화가 찾아와야 되는 것이고 또 그 예수님과 소통함 속에서 주가 보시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주의 뜻이 담긴 말씀을 찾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신학에서는 이러한 성경을 6, 7가지의 내용으로 나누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신론과 인간론, 그리고 구원론과 기독론, 더불어 종말론과 교회론 등 이렇게 종류를 나누어 성경의 내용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교리라고 표현합니다. 오늘날의 많은 기독교인들은 이러한 것들을 잘 모릅니다. 그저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또 목사님 말씀만 잘 따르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다 보니 어느 순간에 이단 같지 않은 교회가 생겨나는 것입니다. 목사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분은 저 하늘에 그리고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성령님 그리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의 뜻이 담겨있는 말씀이 바로 성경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알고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교리 및 성경에 대하여 기본 지식이라도 알아두시면서 말씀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어리석다 혹은 나는 못한다 라고 생각하면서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에게 성령님과 함께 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통하여 말씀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말씀 및 교리를 어느 정도는 잘 알므로 이제는 주의 뜻을 잘 분별하여 신앙생활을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 백성들은 시험 및 훈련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될 부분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여서 마냥 평안이 찾아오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한 평안은 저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평안을 누리기 위하여 우리는 지금부터 잘 훈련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는 평안을 조금씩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훈련을 겪으며 그 안에서 잠시 잠깐 동안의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저 천국에서 비로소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은 하나님께서도 분명히 인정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에서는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하는 자여 라고 칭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더불어 15절 말씀에서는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라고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안의 연약함으로 인해 우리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그런 어려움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의 시기가 짧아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다가 최종적으로는 어려움의 시기가 없어지고 영원한 평안의 시기가 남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러하기 위하여 우리는 지금부터 훈련을 통하여 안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식을 누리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리고 주를 기대하여 인내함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정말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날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더 큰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이지요. 실제로 우리는 정말로 이렇게 하기만 하면은 정말로 좋겠지만서도 결국에 우리는 우리 안의 죄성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내 판단대로만 움직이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러다가 결국에 상황이 더 꼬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욱더 어려움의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잘 아시기에 우리에게 시험 및 훈련을 주심으로 계속적으로 주만 바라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우리의 상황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원한도 갚아주실 것입니다. 더불어 그러면서 우리를 평안과 안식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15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공의로 갚아주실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들을 믿으며 기대하고 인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러한 부분들이 되지 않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연약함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에만 만족하지 마시고 이제는 어려움과 힘듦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구원을 느껴봄으로 그 놀라우신 주님을 고백하고 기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백성들은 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의 사명은 바로 주의 공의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4절 말씀에서는 너는 공의로 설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며 17절 말씀에서는 이것이 바로 너희가 얻은 공의다 라고 전해주면서 그들이 정말로 주의 공의를 얻어 실현시켜야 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공의는 무엇입니까? 바로 주를 알리는 것입니다. 주의 살아계심과 주가 공정하게 심판하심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사실들을 믿고 주 아래에서 정의를 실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역할을 맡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됨을 알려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신약에서까지 연결되어 복음으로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높여야 될 사람으로 하나님을 알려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만이 하나님을 알릴 수 있겠습니까? 말씀만 전하면 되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주의 일을 감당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리도 빠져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우리는 그러한 주의 말씀이 진리임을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입니까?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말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정말로 말씀이 진리이고 말씀에 구원의 길이 담겨 있음을 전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의 뜻을 깨달아 공의를 실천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며 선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쳐야 되는 것이지요. 더불어 안식과 평안을 누림 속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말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울의 역할을 잘 감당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주님의 모습을 잘 나타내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11절에서 12절 그리고 13절 더불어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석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우리 안에 풍성함이 가득할 것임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큰 평안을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더불어 주의 시험이 끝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힘들게 하였던 그러한 상황들을 보복해 주실 것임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들인 것입니다. 정말로 그러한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그러한 주어진 축복들을 잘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은 주의 백성으로서 살게 되면은 우리 안에 어떠한 모습이 생겨나게 될 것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어 그의 제자가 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되면은 우리는 주의 말씀을 배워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안에서 주의 뜻을 깨닫고 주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시험과 훈련 속에서 더욱더 온전한 구원을 누리기 위해 성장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성화의 모습인 것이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주의 공의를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며 모든 것들을 공정하게 판단하시며 심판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실들을 믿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하나님을 알리고 주 안에서 거룩 및 정의롭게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주가 주시는 축복도 누림으로 그러한 축복의 주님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 정말로 그러한 모습을 통해 주께 쓰임받기를 원하고 또 주가 주시는 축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실천해보기 원하는 생활 숙제는 각자 집에 있을 학습세례 문답서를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거기 안에는 모든 기본 교리가 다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읽어보시며 궁금한 부분을 한 부분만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다른 목회자들이나 저에게 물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나눔이나 가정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들은 신앙생활의 전반적인 과정들을 생각해 보시며 나의 신앙생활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부르심을 입었고 또 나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 회복을 경험하는지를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더불어 지금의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감당해야 될지도 한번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는 것에만 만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구체적인 신앙생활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읽고 정말로 주의 감동을 들음으로 주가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주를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지혜와 기쁨이 가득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사람들에게 자신있게 자신의 이야기를 전해주면서 하나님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님과 함께 깊은 나눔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 안에서 치열하게 교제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